문제는 문제가 길어요. 뭐 그림도 막 숲이 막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잘 읽어보면 일단 키포인트는, 자, 여기를 원점으로 잡았을 때 X축이고 Y축이 있을 거고, 자, 이 M이라는 직선이 45도. 자, 얘들아, X축과 이루는 각이 직선이 45도야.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? 기울기? 오케이, 1짜리다. 탄젠트 45도가 기울기라서. 이거 좀 복잡하니까 옆에다가 선생님이 좀 심플하게, 자, Y축, X축, 그 다음에 조 M이라는 직선이 45도로 Y는 X. 자, 그럼 A점이라는 거는 몇 점 좌표로? 여기가 원점이면 3,1, A점은 3,1. 그리고 B점은 X축 위에서 움직이고 C점은 Y는 X 위에서 움직일 때 결국 문제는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뭐가 돼야 돼요? 최소가 될 때를 물어보는 거죠. 그죠? 얘가 최소일 때. 자, 그러면 얘가 최소가 될 때 BC 거리죠. 그러면 일단은 B점은 X축 위에서 움직이고 C점은 움직이니까 요게 최단거리 문제. 자, 어떻게 같은 방향으로 꺾이죠? 이거 펼칩시다. 그래서 일단 우선 빨간색으로 할게요. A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서 A prime 그러면 X축 대칭 이동이니까 3, 마이너스 1. 그러면 또 A점을 또 이번에는 Y는 X, C가 움직이는 대칭 이동 해서 A2 prime. 그럼 얘는 Y는 X 직선 대칭 이동이면 X좌표, Y좌표 바뀌죠. 그래서 1,3. 그래서 결국 우리가 풀어야 되는 문제는 원래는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의 최소 문제인데 AB하고 A'부터 B까지가 똑같으니까 A'부터 B, 그 다음에 B부터 C, 그리고 C부터 A2'까지. 그러면 결국 최단 거리는 무조건 A'부터 A''부터 A2'까지가 되는 거죠. 근데 얘는 물어보는 게 이 길이가 아니고 BC 길이에요. BC 길이. 그렇기 위해서 이 문제가 그래서 조금 더 까다로운 건데 BC 길이를 구하시려면 뭐가 필요하냐? 식이 필요하죠. 왜냐면 B점은 X축 위에 있는 거고 C점은 Y는 X 위에 있으니까 결국 나한테 필요한 건 요 A부터 A2'까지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해요. 방정식. 그러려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기울기부터 구해내셔야죠. 그래서 A' 3, 마이너스 1하고 A2' 1,3하고 뭐 기울기, 그쵸? 기울기 구하시면 어떻게 해요? 기울기는 x좌표 뺀 거 1 빼기 3, y좌표 뺀 거 3 더하기 1, 그래서 마이너스 2가 기울기죠. 그럼 지나가는 점은 1,3을 쓸게요. 그래서 원했던 직선 A'부터 A2'까지 직선 방정식은 Y 마이너스 3은 기울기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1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. 자, 그러면 우선 자, 좀 더 올라가야 되겠네. 자, 이제 그러면 B점 좌표는, 자, 우선 첫 번째 B점의 좌표라는 거는 X축하고의 교점이죠. 교점 구하시면 X축이라는 건 y가 0일 때, 즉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0이 될 때 x는 2분의 5. 따라서 B점 좌표는 2분의 5, 20. 자, 그 다음에 2번은 뭐예요? 이 직선하고 y는 x하고 교점이죠. 그럼 연립해서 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고 3x가 5니까, 그죠? X는 3분의 5. 그렇다면 y값도 3분의 5니까 3분의 5, 3분의 5죠. 그래서 마지막 정답, 이 BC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죠. 이제 그래서 BC 사이의 거리는 x좌표 빼서 제곱. 자, 6분의 10에서 6분의 15를 빼니까 6분의 5 제곱. 자, 그럼 36분의 25 더하기 y좌표 빼서 제곱 9분의 25 루트 씌우면 되죠. 그럼 얘가 통분했을 때 루트 36분의 125 빠져나올 것도 빠져나오면 6분의 5 루트 5라는 정답이 나오겠네요. 자, 그래서 요 문제는 사실은 거리를 물어보게 되면 뭐 크게 어렵진 않은데, 왜냐면 A'부터 A2'까지 그냥 거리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되니까. 근데 얘는 BC 거리이기 때문에 결국 B점 좌표랑 C점 좌표가 필요해요. 그러려면 A'부터 A2'까지 요 직선의 식이 필요하다라는 거, 요거죠. 요 문제가 그래서 좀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한번 차근차근 다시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